안녕하세요. 완판샵입니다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블루투스 마이크의 사용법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우선 구성은 이렇게 케이스가 되어 있습니다. 케이스가 되어 있고요. 케이스는 뭐 사방향이고 이렇게 지퍼 형식입니다. 이렇게 지퍼를 여시면 안에 이제 이렇게 구성품들이 들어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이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사용 설명서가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영어 아시는 분들은 뭐 편하게 쓰시겠지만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사용 설명서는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충전 케이블입니다. USB. 근데 이건 휴대폰 충전기로도 충분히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휴대폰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AUX 단자라고 해가지고 요 마이크에서 외부로 출력을 내보낼 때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, 휴대폰 충전하는, 그러니까 충전하는 충전 포트 쪽에다가 연결을 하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마이크인데요. 마이크를 이렇게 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이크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요 모양대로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샴페인 골드 색상입니다. 핑크색과 골드색이 이렇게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총 버튼이 이제 볼륨 버튼이 있고 에코가 있습니다. 뭐 볼륨 올리시고 에코 올리시면 마이크가 작동이 되고요. 에코가 작동이 됩니다. 그래서 뭐 마이크를 안 쓰실 때는 요 볼륨을 내려놓으시고 에코를 안 쓰실 때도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사용하실 수 있는 뭐 공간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행사라든지 아니면 뭐 산에 올라가서 아니면 집 안에서 차 안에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. 버튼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가운데는 전원 버튼이고요. 위에 아래에 있는 버튼은 이게 MP3 플레이어 역할도 하거든요. 그랬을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. 플레이 재생 버튼과 이전 곡, 다음 곡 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 여기 밑에를 보시면 충전 포트와 USB, 그 다음에 micro SD 카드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확장성을 굉장히 넓혀놨고요. USB만 있다면 어디서든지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전원 버튼은 요 가운데 버튼입니다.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. 전원이 켜지게 되면 요 마이크 위에 색상이 굉장히 많이 이제 계속 색깔이 이렇게 변경이 되고 있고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파란색 불이 켜지게 됩니다. 네, 요 소리는 그 블루투스가 연결이 됐을 때 나는 소리고요. 자, 이제 이 제품의 활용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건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. 뭐 USB로도 MR을 다운받아서 노래 연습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요즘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
블루투스로 해서 여기 보시면 Everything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. 요거는 무료 어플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고요. 요 Everything에 들어가셔가지고 블루투스를 연결한 상태입니다. 지금 블루투스를 연결한 상태고요. 블루투스는 여기 화면에 요 모양이 떠 있으면 블루투스인데, 블루투스를 연결하시려면 길게 누르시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. 요건 휴대폰에서도 동일하게 나오는 화면입니다. 여기서 YSD라고 불리는 요놈하고 연동을 시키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랑 연동이 되셨다고 하면 요 이제 Everything을 확인을 하셔가지고 쓰시면 되는데, 쓰는 방법은 굉장히 간편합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, 하단에 보시면 여기 검색 버튼이 있죠? 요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, 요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원하는 가수를 검색하시면 됩니다. 원하는 가수를 저는 조승근 씨 검색해 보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오승근 씨입니다. 가수 오승근, 내 나이가 어때서 부르신 오승근 가수님 검색을 하면 이분께서 불렀던 노래들이 쭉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마이크를 이렇게 같이 준비해 주시고요. 마이크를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마이크 같이, 그 다음에 볼륨하고 에코를 올리겠습니다. 볼륨은 자체 볼륨이 작기 때문에 블루투스 볼륨을 올리시면 됩니다.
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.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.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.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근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. 내 사랑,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.
요거하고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요거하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, 요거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제품이 이제 미러 볼이라는 게 있습니다. 미러 볼. 뭐 노래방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내용이죠. 노래방에 가면은 있는데, 요거를 USB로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품이 나와 있기 때문에 크기는 한 500원 동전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. 요걸 밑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빛나는 걸 아실 수 있겠죠. 이게 이제 지금 낮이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밤에 차 안이나 집 안, 뭐 거실에서 쓴다고 봤을 때는 굉장히 노래방 같은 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 미러 볼 같은 경우에는 음악이 나왔을 때 이렇게 계속 움직입니다.
장미꽃 한 송이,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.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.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. 내가 맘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. 내 사랑, 내 사랑 받아주오. 장미꽃 한 송이.
네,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마이크는 뭐 어디에서나 사용이 가능하고요. 요즘에는 뭐 캠핑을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, 차 안에서 뭐 이 노래방을 가시기는 좀 뭐 하시고, 혼자서 노래방을 갈 수는 없으니까요. 혼자족이 늘어나면서 이런 블루투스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. 전원을 끄는 방법은요, 전원을 켰던 가운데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작동이 종료가 됩니다. 뭐 마이크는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확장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, 그 다음에 음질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, 그 다음에 버튼 사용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점, 그 다음에 블루투스는 당연히 블루투스 마이크이기 때문에 블루투스는 당연히 지원한다는 점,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저희가 완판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블루투스 마이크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